등장.
이렇게 빠르게.
두두 등장.
아, 귀여워.
와, 잘생겼어.
머리 잘랐어요?
예.
앞머리 귀여워요.
오늘 잘랐어요, 머리.
귀여워.
머리 자르고 염색하고 다운펌
깜찍합니다.
잘생겼다.
하고 왔어요.
어?
혹시 배우님들 다 같이 머리 자르셨나요?
그렇군요.
상엽이도 잘랐더라고요.
다 자르셨던데 민주 배우님도 자르시고.
그걸 알아? 너 몰랐는데?
응.
스쳤다는데 그걸 알아?
많이 잘라지셨네.
아, 그런 거 제가 조금 이런 거에 조금 아 제가 좀 몰라요. 근데 왔는데 나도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만난 거여서 가지고 좀 잘랐더라고. 상엽이도 자르고 민주이도 자르고 희중이 형은 그대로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또 머리를 자르고 또 희아라가 좋아할 만한 거를 또 하고 스케줄 하나 하고 왔어요.
뭘 하셨나요?
했어요.
에?
뭘 하셨나요?
제가 말하겠습니까?
언제 나와요?
뭐 곧 나오겠죠 뭐. 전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어제 내일도 희아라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하나 하고.
스포.
에?
스포, 미니 스포.
스포? 미리 스포?
응, 미니 스포.
싫어요.
<laughs>
<laughs>
밀당하시네요.
오천 칼로리는 다 했어요?
아, 그거 이미 찍고 바로 넘겼죠. 야무지게. 근데 쉽던데? 아, 오천 칼로리 너무 쉬워.
금방 먹는다니까.
저 만 칼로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안 했어요. 예. 그래서 이 오천 칼로리 너무 쉬운 게, 아, 스포 좀 할게요. 아박만 먹어도 육백오십 칼로리여서 그 두 개만 먹어도 천오백이 넘어, 천이백이 넘어가니까.
아,
아밥 나 먹었나 보다.
아, 보냈잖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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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보냈나?
어, 내가 보냈나?
안 봤나요?
더블로 보내지 않았나?
<laughs>
더블로 보내줘.
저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네. 그래서 막 디저트류를 또 많이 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천 칼로리 채우기가 쉬웠다. So easy 했다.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내일 컨텐츠 찍을 것도 굉장히 우리 희아가 좀 좋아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따로 한 것도 우리 희아라가 <laughs> 또 좋아할 거라는 생각이 굉장히 듭니다. 네, 이렇게 되면 굉장히 궁금하시겠죠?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그럼 조용히 해.
<laughs>
뭔지 알 것 같아?
텐션이 좋네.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아이, 그렇게 뻔한 걸 제가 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바로 맞추는 걸 내가 한다고? 뭐라고 생각하는데요?
얘기 안 해줄 건데요.
아, 또 이렇게 내가 괜히 더 궁금하게 만들었지.
<laughs>
하지만 저는 궁금해하지 않을 겁니다. 진짜면 큰일 나니까. 진짜 맞췄으면은 표정 관리 못할 수도 있으니까. 아니, 오늘 다운펌도 하고 이러니까 이게 머리가 안 세워지는겨. 너무 <laughs> 다운펌이 붙어있어서 첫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삼십 대 때 제대로 못 가고 나왔어요. 그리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전에 공연한 형이 검은색 신발을 어디다 뒀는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씨 어딨어? 씨 어딨어? 계속 그러다가 막 후레쉬로 어딨어? 하다가 저 구석에 해가지고 막 와, 우당탕탕이었네. 우당탕탕.
교복 택일 언제 해줘요?
네?
교복 택일.
아, 교복길, 교, 아, 교복 퇴근길. 아, 이 추운 날 제가 교복만 입고 나와도 괜찮을까요?
어, 안 돼.
그럼 좀 날 따뜻해지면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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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따뜻해지고, 아, 제가 그래서 교복 퇴근길 같은 걸 생각해봤단 말이에요. 연장 공연으로 할 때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처럼 막 수목, 다음 주처럼 수목, 약간 이런 식이면 제가 교복 입고 나와서 교복으로 퇴근길하고 그대로 가도 다음날 내가 또 공연이니까.
근데 계속 그러시던데.
그래서 만약에 교복 퇴근길을 보고 싶으시다, 그럼 연장 이렇게 있을 때 한번 이렇게 와보시면 <laughs> 갑자기 교복 입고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날이 조금, 어?
교복 입었는데 왜 경매예요?
아, <laughs> 네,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교복 입고. 그러니까 근데 날이 따뜻해지면 할게요. 날이 따뜻해져서 딱 교복이 잘 어울리는.
네.
개강이 언제죠?
삼월.
삼월.
아, 내가 삼월에, 아, 아직 삼월 스케줄이 안 나왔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순간 말할 뻔했어요. <laughs> 근데 말해도 아니야, 아니야. 말 안 해.
이미 삼월 이일, 사일까지는 스케줄 나와 있는데.
그쵸, 사월 사일까지. 근데 그, 아, 예. 그 이후. 네, 어쨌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오늘도 연기 좋았어요.
아, 진짜요?
데바데 알려주신 거예요?
아니, 지원이 형이 그 콘서트 봤거든요. 그 우리 그래서 데바데를 하겠다고 먼저 자기가.
아. 어.
그래서 알려줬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처음에 두 손들 두 손 했다가 두 손 이렇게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형 두 손 했다가 한 손이에요 해가지고 아 진짜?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근데 또 이제 민주가 아 근데 그거는 막공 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시즌 원 막공 때 딱 하면 히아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했는데 또 옆에서 상엽이가 콘서트에 여운이 남아있을 때 해야 된다. 그래서 뒤에서 막 서로 자기네들끼리 막 언제 하냐, 콘서트 여운이 있을 때 하냐, 막공 때 하냐. 그래서 콘서트 여운이 있는 지금 하셔라. 그래서 바로 그래도 알아보대. 우리, 우리 약간 지원이 형이 농담 삼아 했는데 그게 그거였어? 라고 하면 어떡하지? 희재야 그럼 어떡해? 그러니까 아유 알 거예요 라고 했지만 나도 속으로 좀 걱정하긴 했는데 다행히 히아라들이 반응을 해줘가지고 우와 막 이러더라고. 아마 일반 관객분들은 잉? 이러셨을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래도 아 역시 히아라들이 다 알고 있어서 아주 좋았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아 사과머리를 <laughs> 조혜련 연출님께서 하지 마레이 하지 마레이 이제 그만하레이.
사과머리 왜 안 했어요?
근데 아, 연출님께서 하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땐 귀여웠는데 지금 좀 이제 과해, 과해지는 거 빼자 이제.
귀여운데.
이제 가면 갈수록 좀 과해지는 거 빼. 그래?
항상 몰래.
그럼 또 몰래 또 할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과반수로 해보겠습니다. 저 사과머리 했으면 좋겠다 손.
아, 사과머리는 몰래 몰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케이, 오케이. 사과.
조금만 묶으시면 되죠. 요만큼만.
아, 요, 요만큼만.
네.
어디 쪽으로 볼까요? 옆쪽으로 할까요? 가운데로 할까요?
살짝 옆으로.
살짝 옆?
네.
오케이, 깔롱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연장 공연도 됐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찾아오시기엔 힘드실 수 있겠지만 뭐 제가 혜화를 굳건히 지키고 있을 테니까 보고 싶으실 때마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사 오려고요.
오, 오,
방 하나 잡아야겠어요.
달방 잡으려고요.
오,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럼.
혜화를 너무 자주 와요.
아, 그러면 근데 또 이렇게 열심히 해서 또 다른 연극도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또 혜화의 뮤지컬도 많으니까 또 뮤지컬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혜화에서 뮤지컬 하면 조금 더 또, 또 자주 볼, 볼, 볼 수도 있어요. 열심히 제가 지금 열심히 여러 군데 물어보고 노크하고 있습니다. 네, 뭐, 혜화 지나가시는 관계자분들께서 이거 보셔야 되는데 말이야. 아, 아무도 안 계시나? 예. 그래도 지금 하고 계시, 하고 있는 사랑의 엄마 뭐 대표님들이나 제작 대표님들도 다 저를 너무 좋게 보셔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근데 또 희아라 덕분이 진짜 커요. 진짜 매번 와주시고 어떻게 보면 진짜로 저에게 엄청난 지원과 응원과 이런 거를 아낌없이 해주시니까 이제 관계자분들께서도 아, 희재가 진짜 한 그게 있구나, 파워가 있구나라고 조금 많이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역시 저의 든든한 날개와 어깨를 올라가게 해주는 건 우리 희아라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 네, 그래서 정말 연기도 매번 매번 열심히 더 하려고 합니다. 조금씩 이제 약간 익숙해지려고 하는 거를 계속 벗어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익숙해져, 익숙해졌으니까 그냥 해야지라고는 조금 생각 안 하려고 하고, 근데 조금의 긴장감은 조금 전보다는 조금 사라졌지만 그 들어가기 전에는 늘 약간 진심을 다해서 이렇게 후 집중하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조금 조금씩 더 발전되고 조금 조금씩 더 이제 디테일도 달라지고 뭐 그렇게 돼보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예. 그러니까 다 보-, 봐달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한 달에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쓱 와서 보시면 반갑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군복 입고 엎드려 있을 때 무슨 생각해요?
군복 입고 엎드려 있을 때 그 관객들 반응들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엄청 길잖아.
아, 여기에 더 웃으시나? 약간 이런 것도 하고, 그리고 약간 솔직히 별로 안 힘든데 이제 어느 타이밍부터 약간 힘든 척을 해야 되나 그 계산 약간 이렇게 살짝 약간 그런 식의 잡생각. 그리고 엎드려 있을 때도 약간 어머니 대사하고 막 이럴 때 엎드려 있을 때도 막 그 앞에 관객분들 반응 약간 살피고, 그리고 약간 좀 그런 느낌. 그리고 약간 계속, 그리고 그때가 제일 뭐 자 실제 그 페롬 다 잊으시고 하고 불 꺼졌을 때도 그때가 제일 집중하고 있을 때인 것 같아요. 약간 감정 잡으려고, 어머니 그 감정 잡으려고 약간. 근데 이제 가끔 이제 그 자리에 히아라들이 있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고개가 가야 되는데 고개가 안 가. 나만 봐. 그래서 나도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고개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몇몇 히아라들이 이제 관객들이 나만 보고 있으면 아 히아라구나. 그래서 약간 아 그것도 귀엽고, 예. 그리고 뭐 술, 술 포장마차 씬에서도 막 그 앞에 그, 그 선영이들이 가끔 와서 그 제일 앞에 히아라 히아라야? 그러니까 예 히아라야. 어 계속 그럼 나 약간 히아라 뭐 갈게? 막 이러면서 그래서 뭐 보세요? 막 이렇게 하는 것도 그 히아라들 반응 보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약간 좀 같이 좀 무대 위에서 좀 같이 하는 듯- 듯한 느낌도 많이 들어서 그래서 너무 좋고 또 우리 히아라 N차 관람 많이 했는데 똑같은 포인트에서 똑같이 웃어줘가지고 진짜 감사해요. 그게 다 알고 있어서 안 웃을 수도 있는데 어, 그런 게 이제 다른 어?
울기도 우는데. 울기도 우는데.
그치 울기도 울지. 이제 다른 형들이나 이제 멀티 형들이나 이런 형들이 약간 풍이나 멀티 애들이 약간 아, 그 N차인데 이거 뭐 달라져야 되나? 오늘도 히아라 원치 아 이거 뭐 다르게 해야 되나? 어떡하지? 막 이렇게 아 그리고 약간 막 안 터지면 아 어떡해 똑같았나 봐. 아 똑같았나 봐. 막 약간 이래서 아유 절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니까. 아, 다 히아라들은 다 좋아해. 조금 조금 디테일 다른 거 다 알고 얼마나 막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고 오늘 뭐 어, 몇, 몇몇 히아라 분들이 희중이 형한테 잘생겼다라고 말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희중이 형이 어, 뭐 잘생겼단 말도 듣고 이제 희재 덕분에 내가 막 잘생겼단 말도 듣는다. 그래서 에이 잘생겼으니까요. 막 이러고 막 지원이 형이 오늘 내는 뭐 아무 말 없나? 막 이래가지고 아 형 그 형이랑 저랑 케미가 제일 잘 맞는 것 같대요. 뭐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인간적으로 케미가 제일 좋단 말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제 또 지원이 형이 신나서 아 진짜? 야 이거 보는 눈 있네. 막 이러고 그랬다. 그래서 아주 굉장히 또 이제 약간 좀 다 같이 함께하는 그런 사랑의 히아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날이 갑자기 추워졌죠? 네.
목도리 하세요.
네네. 아, 차에 있어가지고 어, 오늘은 약간 좀 탈락하는 사람이 별로 없긴 한데. 음. 음.
이 없어.
아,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laughs> 눈치 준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포즈를 어떤 걸로 할까요?
끼우.
끼우?
끼우.
아, 이 끼우?
끼우 최대한 귀엽게.
양손으로. 양손으로 해주세요.
양손으로 끼우?
최대한 귀엽게 해주세요.
화이팅! 할 수 있다.
사람 없잖아. 텅 비었잖아. 어, 이거 할 수 있지.
그럼요.
아니, 난 사람 있어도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있으면 꼬셔야지 보여줘서.
전공이잖아요.
이렇게 끼우 해보, 끼우 갑니다. <clears throat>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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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귀엽다.
아, 너무 잘했다.
잘했어.
저는 이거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이거 부끄러워하는 것까지 저희 계산인 거 아시죠?
그럼요.
예.
네. 어련하시겠어.
감사합니다. 예, 그럼요. 오늘 또 릴스도 올라가는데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 벌칙 릴스 그 그때 마루꽁꽁을 Ireah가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서 제가 확실하게 이거 하라고 마루꽁꽁 보냈습니다.
귀여워요.
잘하셨어요.
어 예. 좀 별로였나요?
귀여워.
좀 더 귀여운 걸 했어야 되나요?
귀여워요.
좀 시대가 좀 시간이 지났나 싶었는데 뭐 귀여웠으면 됐습니다.
희재가 하는 것도 보고 싶어.
어? 마루 킁킁 마루 쫑긋
마루 섭섭.
마루 덕서 정정정정정 짧은 다리 파다다 마루 굴짝 마루 꼴깍. 그 다음에 뭐야? 마루 왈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우니까 어여 빨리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고생하셨어요.
편지는 우리 매니저님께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 날 봐요.
수요, 수요일날 봐요.
사랑해.
사랑해. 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 갈게.
조심해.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늦었어. 여 들어가. 추워.
먼저 들어가.
바이바이. 사랑해. 사랑해.
안녕.
안녕.